<clears throat> 오늘의 일기. 날씨 적당히 맑음. 요즘 내가 벨류에이션 하는 방법, 기업 가치 측정하는 방법을 다시 복습하고 있다. 그 이유는 내 주식 역사상 자본의 유동성과 변동성이 제일 심한 지금, 그리고 전문가들이 금융위기 이후에 벨류에이션 하는 사람은 주식 초짜라 했다. 4차 산업 기반의 산업 섹터 변화로 인해 밸류에이션이 더 이상 필요가 없다고 많이들 말하더라. 근데 나는 아직 초짜라서 밸류에이션을 한다. 다만 최근 요 몇 달 동안 투기를 종종 하면서 투자에 대한 겁대가리를 상실했을 뿐이다. 많은 전문가들이 특히 나스닥 기술주 기준으로 봤을 때 밸류에이션은 많은 의미 없다고 말하지만 나는 그래도 한다. 왜? 말했잖아. 나는 초짜라고. 조팝나무는 공부를 해야 돼. 어쨌거나 요즘 많은 사람들이 떠돌아다니는 소문, 뉴스에 의존해서 투자 논리가 무너지기 쉬운 것 같다. 그래서 자기만의 밸류에이션 방법을 정해두면 그나마 나 같은 조팝나무들은 뜨거운 가슴이 아닌 머리로 주식을 거래할 수 있을 것 같다. 제일 먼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보는 PER, PER. 나는 안 본다. 아니, 거의 잘 안 본다. 별 의미가 없는 것 같다. 잠깐! 지금 내가 PER을 잘 안 본다고 내 개인 일기에 적고 있는데 누가 이걸 보고 욕하진 않겠지? 그래, 이 일기는 비밀 내용이니까 아무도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를 거다. 그럼 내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 그것은 바로 ROE. ROE는 Return on Equity라고 순이익을 자본으로 나눠서 100을 곱한다. 영어로는 Net Income에서 자본을 나눈 건데 자본은 balance sheet 보면 Shareholder Equity라고 그거다. 뭐 쉽게 이해하고 이런 거 없다. 그냥 외우면 된다. 집중 집중! 다시 ROE는 Net Income, 순이익. 그러니까 매출에서 이것저것 여기저기 나가는 거 다 빼고 남는 순이익, 그 순이익을 자본으로 나눈 값. 그러면 ROE가 나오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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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해서 내가 투자한 자본 대비 얼마나 돈을 땄는가? 아니, 돈을 벌었는가? 다시 뭐라고? 투자한 자본 대비해서 내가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보여주는 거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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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은행에 saving하고 받는 이자가 우리 자본에 대한 ROE라고 생각하면 더 이해하기 쉽다. 알겠지? 잠깐! 근데 나는 이미 이걸 잘 알고 있는데 왜 누구에게 설명하듯이 일기를 적고 있는 느낌 같은 느낌이 들까? 나의 속마음을 누가 몰래 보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이건 내 개인 일기단 말이다. 어쨌거나 ROE는 간단하게 기업의 수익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는 거다. ROE를 높게 유지하는 회사를 찾아서 주식에 투자를 하면 돈을 번다는 이야기인데, 예를 들어 ROE가 20%다 라고 하면 20% 그래서 뭐 어쩌라고, 20% 가지고 뭐 어쩌라고, 이게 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럼 ROE의 숨은 의미를 찾아보자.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말했다고? 아니, 이건 일기다. 아까 전에 글로 썼듯이 ROE 공식은 net income, 순이익을 equity, 자본으로 나눈 거다. 이건 ROE를 쉽게 구하는 공식이고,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ROE는 마진율 곱하기 asset turnover 곱하기 financial leverage 이다. 자, 미안하다. 내가 거짓말했다. 공식 없다고 했는데 <laughs> 속았지? 숫자 없다고 했는데 <laughs> 속았지? 그래서 최대한, 정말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볼 테니까 잠깐만 봐주시길 바란다. 첫째, 마진율. 아, 마진율은 뭔지 알지? 마진율은 물건 팔아서 비용 다 제외하고 남는 비용이다. 공식으로는 net income, 순이익을 revenue, 총 매출로 나눈 값이다. 마진율이 높아야 ROE가 높아지고 수익률이 높다 라고 정도만 알고 가자. 그 다음 둘째, asset turnover. 한국말론 총 자산 회전이라고 하는데 뭐 말이 좀 어렵다. 쉽게 말해서 내 asset, 자산 가지고 revenue, 매출을 얼마나 많이 올렸냐 이걸 보여주는 건데, 더 쉽게 말해서 효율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알고 있자. 예를 들어 카페를 차린다고 하자. 카페 창업 비용이 자산이 10,000불이라고 치자. 이건 내 asset, 자산이다. 그럼 커피 가격이 1불이라 치고 1년에 5,000잔을 팔았다 치고 그럼 5,000불의 매출을 올린 거다. 내 자산인 창업 비용 10,000불 가지고 5,000불의 revenue, 매출을 만들었다. 그럼 여기서 asset turnover는 revenue 5,000 나누기 asset 10,000불 하면 0.5. asset turnover는 0.5. 그럼 asset turnover 비율 퍼센트로 계산하면은 0.5에서 100을 곱하면 50%. asset turnover 비율이 50%다. 또 다른 예로 내가 구멍가게를 하는데 구멍가게 시작하는 내 asset, 자산이 5,000불이라고 하자. 근데 1년에 10,000불을 벌었다 치자. 10,000불이 매출이다. 그치? 그럼 내 매출 10,000불 나누기 내 자산 5,000불 하면 2. asset turnover는 2. 그럼 asset turnover 비율 퍼센티지로 계산하면 2에서 100을 곱하면 200. asset turnover 비율은 200%다.
그럼 카페를 차려서 커피를 팔겠니? 아니면 구멍가게로 장사를 하는 게 낫겠니? 당연히 asset turnover 비율이 높은 구멍가게다. 다시 말해 이 숫자가 높으면 효율성이 좋아진다는 뜻이다. 그 다음 셋째, 자, 마지막으로 financial leverage. 한국말론 못 찾겠더라. 그냥 영어로 기억하자. 이건 부채를 얼마나 썼냐 보여주는 숫자다. 공식은 asset, 총자산 나누기 equity, 자기 자본이다. 아까 전에 카페 자산이 1만 불이었지? 그럼 자기 자본, 은행에서 빌린 돈 말고 원래 지 돈 5천 불이라 치자. 그럼 총 자산인 1만 불 나누기 자기 자본 5천 불 하면 2. 그럼 financial leverage는 2. 퍼센티지로 계산하면 200%. 자, 근데 만약에 카페를 차리는데 자본이 2,000불밖에 없어서 은행에서 돈을 8,000불 빌렸다 치자. 아까보다 부채가 더 많아진 건 알겠지? 카페 창업비 자산은 그대로 1만 불, 은행에서 8,000불 땡기고 자본 2,000불. 그럼 자산인 1만 불 나누기 자본 2,000불 하면 5. Financial leverage 5. 퍼센티지로 하면 500%. 잠깐. 아까 전에 은행에서 5,000불 빌렸을 때는 financial leverage가 200%고 은행에서 8,000불 빌렸을 때는 financial leverage가 500%다? 이 말은 부채가 높으면 financial leverage가 높아지고 그럼 ROE도 당연히 올라간다는 뜻이다. 그럼 재무제표학적으로, 아니, 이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재무제표학적으로 보면 부채가 높다고 무조건 기업이 안 좋다고 해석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의 적당한 높은 부채를 가지고 기업을 운영하면 ROE가 높아진다라고 해석하면 된다. 다만 여기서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는 좋은 기업을 고를 때 ROE가 높다고 무조건 좋게 보는 게 아니라 혹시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서 ROE가 높은 건지, 만약에 부채 비율이 높아서 ROE가 높아졌다면 그게 좋은 부채인지 나쁜 부채인지도 확인이 필요하다. 근데 왜 계속 내가 다 아는 내용을 누구에게 가르쳐 주듯이 설명하고 있지? 이건 내 개인 일기인데 말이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누가 내 일기장을 훔쳐보고 있는 게 아닌지. 에이, 설마. 아니겠지. 누가 이걸 보겠어? 그래, 그럼 정리 한번 해보자. 내가 좋은 기업을 고를 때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지표는 동종업계 비교 높은 ROE를 가진 기업이다. ROE가 높으려면 첫째, 이윤율, 마진율이 좋아야 된다. 많이 팔고 많이 남겨야 마진율이 높아진다. 둘째, 효율률, asset turnover가 높아야 된다. 내 자산으로 많은 매출을 올려야 asset turnover가 높아진다. 셋째, 안전 재무율, financial leverage가 높아야 된다. 적당히 높은 부채가 있어서 financial leverage가 높아진다.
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ROE가 높다고 무조건 투자해야 되는 좋은 기업은 아니다. 나는 좋은 기업을 고를 때 ROE를 제일 먼저 참고하지만 이건 하나의 지표일 뿐 맹신해선 안 된다. 다른 지표도 같이 해석하고 이해해야 한다는 걸 명심하자. 오늘의 일기 더럽게 재미없네. 미국 포트폴리오나 들여다볼까? 이건 나만의 비밀 종목들인데 이건 나의 소중한 일기장이니까 내 와이프도 모르겠지? 아무도 몰래 나 혼자 투자하는 이 맛이 허니치킨 콤보 맛이다. 그럼 이만 써야겠다. 오늘의 일기 끝!